마포구의회가 이제야 겨우 원구성을 마무리했습니다. 상임위원장 자리 세 석과 자원회수시설 위원 자리 세 석 등 모두 여섯 석을 확정했지만 의장 선거로 빚어진 갈등은 좀처럼 해소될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천서연 기자입니다.
등원을 거부했던 아홉 명의 의원들이 본회의장에 입장하면서 원구성이 원활히 진행되는가 싶었습니다. 의장도 그동안의 소회를 밝히며 등원한 의원들에게 원구성을 독려했습니다.
의원 열여덟 명은 진정 무엇을 해야 하는지 다시 한번 깊이 고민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미리 배부된 상임위원회 위원 배정안에 대해 또다시 찬반 의견이 이어지면서 표결로 가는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결과는 십 대 팔, 배정안이 통과되면서 일부 의원들의 반발이 이어졌고 강한 불만을 드러낸 몇몇 의원들은 회의장을 이탈하기도 했습니다.
또 의장님께서 조정안에 대해서 좀 생각, 저 얘기 물어보셔야 되는데 이대로 표결 붙이는 거는 좀 잘못된지 않나, 처사지 않나 싶어서.
이어 진행된 상임위원장 선출, 무기명 비밀투표로 선거가 시작됐고 우여곡절 끝에 김종선 의원과 조용덕 의원, 김영미 의원 등 세 명의 상임위원장이 선출됐습니다.
김종선 의원이 운영위원장으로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자원회수시설 주민협의체 위원 추천의 건이 또다시 합의되지 못했습니다.
그 인근 동 출신 의원님 세 분을 이렇게 우리 의원님들 화-, 어, 이렇게 합의해서 추대가 되면은
지금 이 세 분은 굉장히 합리적으로 또 의장님과 여러 다수 분의 추천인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 안으로 가실 것을 제안합니다.
논란 끝에 이 또한 표결로 붙여졌고 결과는 십 대 팔, 김기석 의원과 김진천 의원, 신종갑 의원으로 원안 통과됐습니다. 회기를 세 번씩이나 넘기면서 우여곡절 끝에 원 구성과 기타 위원 선출을 마무리한 겁니다. 팔 대 전반기 마포구 의회가 시작된 지 한 달. 힘겹게 원 구성은 마쳤지만 의장단 선거로 빚어진 파열음이 봉합되기까지는 다소 시일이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천서연입니다.